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27장 5절에서 8절 말씀까지입니다. 신명기 27장 5절에서 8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있는 귀한 새벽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장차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날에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원하셨습니다. 바로 거기에서 큰 돌을 취해서 거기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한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보여줄까요? 이스라엘이 장차 거할 그 가나안 땅에도 말씀이 기록됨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그곳에도 임하게 될 것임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과거와 현재만이 아니라 미래까지 주관하고 통치한다는 것을 여기서 분명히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돌들을 세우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자, 4절과 5절 말씀 같이 함께 자, 읽어보겠습니다. 4절 5절, 자, 시작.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아멘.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이 장차 들어갈 가나안 땅은 분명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로운 땅이었지만 동시에 그 땅은요, 기골이 장대한 아낙 자손과 거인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그런 땅이었죠. 따라서 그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분명 전쟁에 대한 작전과 계획, 그 다음에 군사력과 무기를 준비하는 것이 마땅했죠. 자, 그런데 이것저것 준비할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준비는 전혀 하지 아니하고 지금 가장 먼저 어떻습니까? 돌들을 취하여 에발산에 세워서 거기에 말씀을 기록하게 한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이 중요한 의미를 갖죠. 그동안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데 누구의 말을 듣게 했습니까? 모세의 말을 듣게 해서 그들 모든 백성을 인도하셨죠. 자, 따라서 모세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모세의 말에 순종할 때 그들은 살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자, 근데 그만큼 이 모세가 얼마나 신령하며 영적인 사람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이스라엘 백성에는 모세는 하나님 다음으로 절대적 존재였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모세가 얼마 안 있으면 늙어서 죽게 돼요. 이제 120살이 넘는 그 나이를 먹으면서 이제 하나님의 사명을 다하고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죽게 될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귀를 통해서 모세의 말을 들었다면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돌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을 봄으로써 말씀의 영구한 가치를 갖게 한 것입니다. 이제 모세는 죽어서 없어지지만 돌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전히 주님은 역사하시고 우리 모든 삶을 통치한다는 것을 여기서 시각적으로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들리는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다면 이제는 보이는 돌에 새긴 하나님의 말씀을 봄으로써 하나님의 통치를 여기서 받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잘 보세요. 모세는 정말 이스라엘의 정말 탁월하고 절대적인 존재였지만 동시에 어떻습니까? 일시적인 존재였던 것입니다. 아무리 능력이 많아도 모세는요, 영원할 수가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진짜 영원한 것은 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따라서 결국 이스라엘을 살린 것은 모세가 아니라 모세가 증거한 하나님의 말씀 덕분이었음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면에서 다음의 사실을 잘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탁월한 설교자일지라도 모세와 같이 다 지나가요. 시간이 지나가면 다 지나갑니다. 우리 당대에 좋은 설교자를 만난 것도 분명 복이지만 진짜 신앙생활은요, 그를 통해서가 아니라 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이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사람을 보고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돌이 기록될 때에 5절 끝부분에서 보시면 쇠연장을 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동시에 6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6절 말씀, 자, 같이 볼게요. 시작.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의 번제를
번제를 드릴 것이며. 아멘. 자, 5절 끝부분에 보시면 쇠연장을 대지 말라 그러면서 6절에서 보시면, 자, 어떤 돌요? 다듬지 않은 돌로 그 돌을 쌓으라 이렇게 말하죠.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쇠연장과 그 다음에 다듬지 않은 돌은 뭐냐면 쇠연장을 대면 돌이 이뻐지죠. 그 다음에 다듬은 돌로 하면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치 않으세요? 쇠연장을 대지 말고 다듬지 않은 돌을 원하세요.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쇠연장과 돌이 절대적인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요, 우리가 좋은 환경, 좋은 건물, 좋은 시설, 그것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그런 외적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예요? 거기 돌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이 중요한 것이죠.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외적인 것에 마음을 뺏기지 마시고 교회의 여러 가지 외적인 것에 마음을 뺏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것을 집중할 때에 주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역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면서 우리도 우리 예배도 단순해야 합니다. 외적인 것에 마음 뺏기지 마시고, 아 교회가 이렇다 저렇다 이런 환경적인 것에 마음을 뺏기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주목하며 찬송을 통해서 인격적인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뭐냐면 항상 신앙의 중심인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따라 나갈 때에 우리 인생 마지막에 그 여호와의 주님을 영광 중에 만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보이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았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성경인 이 말씀을 통해서 일평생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인생의 모든 어려움과 역경을 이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다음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절대적인 존재 모세였지만 이 모세도 얼마 있으면 인생을 다 하고 사라질 인생이었으므로 하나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은 정말 붙들어야 될 것은 모세가 아니라 그가 선포했던 하나님의 말씀이었음을 이 시간 돌아봅니다. 하나님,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사역자를 세우시지만 그 사역자가 절대적인 존재가 아니라 그를 통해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정한 능력이요 은혜요 생명임을 이 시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삶의 역경과 어려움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인격적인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늘 이기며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인생 그 마지막에 주님을 영광 중에 만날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 되어지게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